이 두 가지를 알아야지 신문에 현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더 올 수 있으니까. 아파트 경매 물건 쌓여간다. 낙찰률 올해 최저치 경신. 똘똘한 한 채 강남 아파트도 유찰이 속출하고 있다. 고금리의 경매 구십 퍼센트 외면. 이게 뭐냐면 일단 아파트 경매 물건이 쌓여가는 거는 경매 물건이 많이 나와서 보다는 기존에 있는 게 유찰이 돼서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와, 지금 경매로도 안 돼. 집을 왜 사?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자, 근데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경매는 일반 매매랑 다른데 일반 매매를 보던 기준으로 경매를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낙찰률이 이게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안을 파봐야 된다는 거죠. 낙찰이 싸게 되는 이유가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갖고 그 임차 보증금을, 그러니까 쉽게 말해 전세를 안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십억짜리 아파트에 오억이 전세가 들어있는데 이게 낙찰을 받으면 전세금 오억을 내가 물어줘야 돼. 그 낙찰 금액하고 따로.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 쓰시겠어요? 십억짜리 집인데 경매만 한 구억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건 싸게 받아야지. 그래서 구억의 낙찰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구억을 내고 선순위 임차인, 그러니까 임차인 오억도 같이 물어줘야 돼. 그러면 십사억 주고 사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낙찰료는 어떻게 돼야 돼요? 선순위 보증금 오억에다가 내가 낙찰받은 금액을 더해서 십억을 안 넘어야지 되는 거죠. 그래야 시세대로 사는 거죠. 근데 경매를 왜 시세대로 살 거면 왜 경매를 해요? 그냥 집 사지. 그러니까 내가 그게 시세가 십억이면 한 구억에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선순위가 오억이 있어. 그러면 사억의 낙찰을 받아야지. 나중에 임차 보증금 오억 돌려주고 해야 되니까 구억의 낙찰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신문에서 이렇게 떠드는 거지. 야, 십억인데 사억에 낙찰됐다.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기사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안 그런 게 대부분이지만 선순위 임차인이 안 계신 경매 물건도 많잖아요. 어쨌든 그런 걸 깊이 있게 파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감정가 때문이다. 감정가가 시세보다 높이 감정이 됐기 때문에 최저가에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죠. 지금 여기 급매 가격이 칠억인데 십억에 감정이 됐다. 그러면 누가 그걸 받아요? 아무도 안 받죠. 그래서 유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무슨 이야기냐면 이게 경매가 나오려면 이제 누군가가 디폴트, 채무 상환을 못 해야 돼요. 이자를 못 내야 되는 거죠. 막 이자 못 내고 세 달 지나서 은행에서 독촉하고 독촉해도 안 되니까 경매 집어넣고 경매 절차 진행되고 이러다 보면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지나야지 경매가 나온다는 거죠. 그 이야기 뭐냐면 그 감정가가 어쩌면 옛날 감정가일 수 있다는 거야. 이천이십일 년에 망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감정한 가격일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아파트 시세가 십억이었어요. 그럼 감정가도 비슷하게 나올 거 아닙니까? 십억. 근데 지금은 급매가 칠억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 시세도 많이 내렸어요. 막 시세는 팔억까지, 구억까지 내렸는데 급매는 칠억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호황기 때 감정한 감정가 때문에 낙찰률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죠. 그게 두 번째예요. 이 두 가지를 알아야지 신문에 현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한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서 경매가 자꾸 물건이 쌓이고 심리가 죽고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경매 매물은 더 늘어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더 올 수 있으니까 천천히 경매 공부를 하셔야 된다. 왜? 아직 경매가 나왔다는 거는 작년에 디폴트가 났거나 재작년에 디폴트 난 사람들이 많은데, 작년이나 재작년은 혹은 올해 초까지는 금리가 피크가 아니었잖아요. 피크. 금리의 피크는 내년 정도 될 것 같잖아요. 내년 상반기가 금리 피크일 거라고 말씀 많이 하시던데, 그러면 내년 상반기 금리 피크가 되면 사실 디폴트는 일어날 확률은 그때가 더 많죠. 그러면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가 피크면 육 개월이나 일 년 뒤면 내년 여름이나 내년 겨울쯤 되면은 경매 물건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참 많죠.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